자, 빈칸 넣기로 들어갑니다. 1번 주택 별장 제외 재산세 세율 별장은 몇 프로다? 4%. 주택은 4단계 초과 누진이죠. 최저 0.1에서 최대 0.4, 4단계입니다. 자, 2번 토지와 건물 소유자가 다른 주택이잖아. 그럼 소유자가 다르더라도 세율을 적용할 해당 주택의 토지와 건물 가액을 어떻게 한다? 합산한. 그래서 주택은 1인 소유든 공동 소유든 토지와 건물을 합산한 과세표준의 세율을 적용하죠. 자, 3번 재산세는 지자체장이 세액을 산정하여 무슨 징수로 간다? 보통징수. 요렇게. 보통징수잖아요. 자, 4번 토지 재산세죠. 건축물 헷갈리지 말라 그랬어요. 토지는 9월 16일부터 9월 30일. 건축물은 7월이고 그 다음 과세기준일은 매년 6월 1일. 자, 6번 주택이죠. 20만 원 초과 이하가 아니죠. 2분의 1 7월, 2분의 1 9월. 이상한 숫자 들어가면 안 돼요. 7번 납기 개시 5일이잖아. 5일 앞에는 뭐가 붙어? 개시. 그리고 또 하나 확인해야 돼요. 구분된. 합산하면 안 돼요. 토건주 선항으로 각각 구분된 고지서를 보내야 됩니다. 합산된. 그러면 큰일 나. 개시 적어놓고 구분, 합산 큰일 납니다. 자, 그 다음 8번은 2,000원 미만. 소액 징수 면제입니다. 그 다음 9번. 뭐가 나와? 숫자가 나왔잖아. 숫자가 나오면 19입니다. 상가주택, 점포주택 몇 프로 이상? 50% 이상일 때는 주택으로 본다. 만약에 한 동일 때는 숫자가 안 나와. 이럴 때는 주거 부분만 주택으로 본다. 이렇게 숫자가 나왔을 때는 100분의 50 이상입니다. 크거나 같을 때는 주택으로 본다. 그래서 숫자가 나오면 19, 숫자가 없으면 한동, 주상복합 아파트, 주거 부분만 주택으로 본다. 숫자가 없으면 한동, 숫자가 있으면 19입니다.
자, 10번. 주택이네. 6억 원. 세부담 상한 110% 6억 원. 이렇게. 여기도 110. 해당 연도 세액이 전년도보다 100분의 110을 초과할 때 해당 연도 세부담 상한은 100분의 110, 6억 원. 3억까지는 100분의 105, 6억 초과는 100분의 130, 6억 원이니까 6억 이하. 150이 없어요. 자, 11번. 재산세 납부세액이 얼마? 1천 초과. 초과. 관할구역 안 뭐를 부동산에 한하여 뭐를 할 수 있다? 물납. 이렇게 1천 초과. 관할구역 안 부동산 and 물납. 그 다음 12번. 재산세는 요건이 얼마다? 250만 원 초과. 자, 언제까지 신청해야 돼? 이거. 분할 납부를 물어보죠? 이거는 납부기한까지. 현찰이니까 만약에 물납을 물어보면 납부기한 10일 전까지, 분납은 현찰, 납부기한까지 yes. 자, 13번 철거. 철거잖아. 뭐를 물어봐? 토지. 토지, 토지죠? 부속 토지인 뭐다? 뭘까요? 이거는 주택과 그 부속 토지인. 뭐는 부과한다? 밑에 대지. 땅은 과세합니다. 대지는 부과한다. 철거받았을 때 주택과 그 부속 토지인 대지는 철거가 안 됐으므로 부과합니다. 자, 그 다음 14번. 종부세로 들어왔다. 그럼 재산세 대상 중 토지잖아. 토지 중 과세 대상이 아닌 거는 무슨 토지다? 분리과세 대상 토지. 그 다음 별장이네. 별장은 종부세 대상이 아니다. 그러나 고급주택은 종부세 대상입니다. 별장이 아니다. 왜 아니야? 별장은 4%로 부과한 거. 재산세에서. 그 다음 건축물. 자, 건축물은 과세 대상이 아니다. 아니, 건축물은 종부세 안 내는 겁니다.
자, 17번. 뭐를 물어본다? 주택. 공시가격을 합산한 금액이 법 바뀌었죠? 9억입니다. 9억 초과자. 9억 원 초과자는 납부할 의무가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다? 없다. 6억 원은 없어요. 9억 원을 초과자가 내는 겁니다. 자, 3번 토지분이네. 재산세 납세의무자는 종부세를 내야죠. 종합합산을 물어보네. 그럼 납부할 의무는 종합합산은 얼마? 5억 초과. 납부할 의무가 있다. 별도는 80억 초과. 그럼 이거는 뭐다? 종합이잖아. 5억 초과 있다. 자, 매매, 유상. 자, 잔금 기준이죠? 언제 끝났어? 6월 29일. 그럼 1년치 누가 낸다? 매, 도, 인. 6월 1일까지는 매수인. 6월 2일부터는 매도인. 왜 매도인이야? 6월 1일 소유자였으므로. 자, 그 다음 1세대 1주택자. 공시가격을 합산한 금액에서 법 바뀌었죠? 12억입니다. 공정시장가액 비율 현재까지 몇 프로? 60%. 이제 시행령이 개정되면 85로 올라갑니다. 현재가는 60이다. 뭐를 물어볼 때 과세표준. 항상 이해를 물어볼 때는 이해가 필수예요. 자, 별도. 별도. 자, 재산세로 부과된 세액은 이중부과가 됐죠. 80억 초과는. 그래서 세부담 상한을 적용받는 경우, 그 상한을 적용받는 경우 그 상한을 적용받은 세액을 별도 합산 종부세에서 어떻게 한다? 공제한다. 똑같이 알아. 재산세에서 세부담 상한을 적용받았으면 종부세도 그 상한을 적용받은 세액. 뭐가 들어가면 틀려. 적용받기 전세액하면 틀려. 전자가 들어가면 무조건 오답이에요. 자, 22번 1세대 1주택. 주택이죠? 소유자의 연령과 주택 보유기간에 따라 공제율 합계 한도 몇 프로? 80.
중복하여 적용할 수 있다. 자, 23번 1세대 1주택자죠? 자, 드디어 나왔다. 12년. 뭐를 물어봐? 보유기간별. 딱 머릿속으로 정리돼야 돼요. 5년 이상 10년 미만은 20%, 10년 이상 15년 미만은 40%, 15년 이상은 50%. 그럼 12년은 어디에 들어가? 10년 이상 15년 미만 몇 프로 공제받아? 40. 그 다음 종부세를 신고납부로 가더라도 납기는 똑같아. 12월 1일부터 15일. 16일 하면 큰일 나요. 1일부터 15일 보름. 그 다음 25번 종부세로 납부할 세액이. 자, 뭐를 물어본다? 분납. 그래서 얼마? 똑같죠? 250. 전부가 아니라 일부. 주의하자. 6개월. 재산세가 2개월이에요. 자, 26번. 자, 선택에 따라 신고납부로 한다. 그럼 무신고는 없어요. 과소신고하면 10% 적용된다. 부과됩니다. 가산세가 적용되고. 자, 28번. 그다음 과소신고 가산세가 적용된다. 자, 27번. 관할 세무서장은 종부세를 징수하고자 할 때는 납세고지세 주택 및 토지로 구분한, 드디어 나왔다. 나왔죠? 납부기간 며칠, 5일 앞에는 뭐가 붙어? 개시. 개시. 또 하나 뭘 구분해야 돼? 구분한. 맞잖아요. 합산한 그러면 틀려요. 주택과 토지를 구분해서 고지서를 보내야죠. 합산한. 꼭 찾아야 돼요, 이거. 구분한. 이렇게. 자, 28번. 자, 400만 원. 그럼 딱 어떻게 해? 250 초과해서 500만 원까지는 250을 차감할 수 있는 게 분납금액이다. 500만 원이 넘어갈 때는 절반. 그럼 400만 원은 500만 원 이하죠? 250을 빼. 그럼 분납할 수 있는 금액은 150. 분납기간은 몇 개월? 6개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종부세까지 끝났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이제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 비교 문제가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길 바라면서 오늘 수업 마칩니다. 감사합니다.